안녕하세요 여러분, 라이크수의 수 언니입니다. 오늘도 안녕하셨어요? 오늘 여러분과 함께 할 제품은 Altar'd State입니다. 이곳 스타일이 굉장히 lovely하면서도 어, 실용적이에요. 그리고 fabric도 좋은 fabric을 써서 굉장히 시원하고 어, 몸에 이렇게 입었을 때 되게 편안한 느낌이 드는 그런 제품들이 많습니다. 그럼 제가 데려온 제품들은 어떤 건지 같이 한번 구경해 보실까요? 드레스인데요. 색깔은 실제로 보면 더 light한 색깔이에요. 보라 색깔, light한 팥죽 색깔. 그런데 밑단 처리가 굉장히 예쁘고 사랑스러운 그런 드레스였습니다. 면으로 돼 있어서 굉장히 시원했고요. 입었을 때의 그 감촉이 좋은 그런 fabric이었어요. 어깨 부분은 풀렀다 묶었다 할 수 있게 돼 있어서 길이 조절 가능합니다. 제품은 미디 길이의 드레스입니다. 전체적으로 아일렛 처리되어 있고요. 입었을 때 굉장히 멋스러운 그런 드레스예요. 허리 부분은 예쁘죠? 이 모습이 뒷모습인데요. 뒤 지퍼 처리되어 있어서 입고 벗기는 굉장히 편해요. 그런데 다만 좀 파임이 많아서 어, 안에 속옷을 잘 입어주셔야지만 될 것 같은 그런 드레스입니다. 첫 번째 제품은 아일렛 블라우스입니다. 엉덩이를 덮는 길이의 제품이고요. 소매는 오 부 정도 되는 그런 길이에요. 그리고 밑단 밴드 처리되어 있어서 입기 편하고요. 소매 부분은 안감이 없어요. 그래서 시원하고 몸통 부분은 안감이 있어서 비칠 염려가 덜합니다. 그리고 밑으로 갈수록 퍼지는 약간 벨 스타일의 어, 밑에 타이트한 걸 입어주시면 굉장히 lovely하고 예쁠 것 같은 그런 블라우스 소개시켜드립니다. 다음 제품은 네이비 색상의 원피스입니다.
긴 소매고요. 제가 정말 마음에 들었던 것은 원단입니다. 이 패브릭이 바랜 듯한 느낌을 주어서 굉장히 빈티지한 그런 느낌을 주더라고요. 입었을 때 엄청 편했고요. 긴 팔이지만, 어, 원단이 주는 그런 시원함 때문에 전혀 더워 보이지 않았고요. 더운 여름이어도 가까운 곳에 나가실 때에 입어주시면 멋스러운 그런 원피스 소개드립니다. 다음 제품은 레이온 백 퍼센트의 블라우스입니다. 굉장히 하늘하늘한 그런 소재의 블라우스이고요. 긴 소매이지만, 어, 짧은 하의랑 입으면 굉장히 멋스럽고 시원해 보일 그런 제품입니다. 뒷부분이 모두 버튼 처리되어 있어서, 어, 뒤에서도 예쁜 그런 블라우스입니다. 다음 제품은 스커트예요. 굉장히 짧아 보이지만 막상 입었을 때 그렇게 짧은 느낌은 들지 않았고요. 이 제품이 마음에 들었던 점은 이렇게 허리 부분에 핀턱이 있어요. 그래서 티셔츠를 넣어 입으면 스타일리시해 보인답니다. 그리고 버튼이 참 예쁘죠. 내추럴하면서도 뭔가 고급스러워 보이는 그런 버튼의 색 조합이 마음에 들었습니다. 그리고 색깔도 크림색 아이보리? 그래서 여름에 입기 참 고급스러운 그런 색깔이었어요. 다음 제품은 벽돌 색깔의 마 블라우스입니다. 넥 부분 넓어서 입고 벗기 굉장히 편하고요. 소매 부분은 오 부 길이 정도 되는 것 같아요. 그리고 오픈할 수 있는 단추 처리되어 있고요. 스몰 사이즈인데도 넉넉하게 나와서, 어, 루즈하게 입기 좋아하시는 분들에게 잘 어울릴 듯한 그런 블라우스입니다. 시원하게 입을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이 제품 똑같은 걸로 아이보리 색깔을 같이 구매했는데요. 입어보니까 많이 비침이 있더라고요. 시원하긴 정말 시원하고요. 사이즈 스몰 사이즈입니다.
라이크 수의 수 언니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오늘도 행복한 날 되시고 다음 시간에 또 봬요. 안녕.